Hello everyone, I'm Mia. 안녕하세요, 미아 선생님입니다. 친구들, 우리 오늘도 단모음소리 복습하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단모음소리 E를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at, ac, and at. 기억나죠? 근데 단모음소리 A랑 비슷해서 우리 약간 구분을 했었잖아요. 그쵸? 단모음소리 A는 bad. 다 하고 입을 크고 위아래로 크게 벌리고 혀가 그렇죠. 굉장히 긴장돼 있었어요. 빰. 빰. 이렇게요. 근데 우리 이는 그렇죠. 혀의 긴장을 약간 풀어 주고 옆으로 예쁘게 빰. 악해 준다고 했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살펴 보도록 할게요. 이가 내는 소리는 아. 그렇죠. D가 내는 소리는 D D AD AD. G가 내는 소리는 그렇죠. G G AG AG. N이 내는 소리는 N N N N. Excellent. 티가 내는 소리는? 그렇죠. t, t, at, at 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단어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단어들, 우리 배웠던 단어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ready, go. bad, red, tad, wet. back, egg, leg, mag. Excellent. 그러면 이 단어들은 기억나나요? 한, 만, 펜, 텐. 잣, 낫, 팻, 밭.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번더 불러볼 건데요. 오늘 배울 노래는 <laughs> Mary had a little love. Mary는 h a s 가지고 있었어. A little lamb 새끼 양을 데리고 있었어. 이런 노래예요. 내용은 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메리는 새끼 양을 데리고 있었어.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털리 어때요? 그렇죠. White as snow. 눈처럼 하얀 새끼 양을 데리고 있었어. 이런 내용입니다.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근데 우리 음이 뭐랑 비슷해요? 우리 따따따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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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이거랑 비슷하네요. 좋습니다. 사실 메리헤드 리틀램은 이제 계속 노래를 들어보면 이 양이 보세요. 메리를 굉장히 좋아하죠. 그래서 학교까지 따라갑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겼는지 궁금하죠? 어, 한번 찾아서 들어보세요. 오늘은 우리 이 음만 기억해서 단어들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레디

사이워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 사이워드, this, this, 뭐였죠? 그쵸, 그렇죠? 이것이라는 뜻이었어요. 근데 혼자 쓰이는 게 아니라, is에서 this is 하면 이것은 무엇이다. 혹은 사람에게 얘기할 때는 this is 누구 하면 그렇죠, 이분은 누구야 하는 표현이었어요. This is 이것은 무엇이야? This is 이분은 누구야? A bad This is a bad This 맥 Excellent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 문장씩 알아볼까요? A bed 그렇죠 침대 하나 This is a bed 이것은 침대야 This is 어떤 침대? A red bed 빨간 침대야 이것은 무엇이다? This is 였죠? This is Ted. 이것은 하고 얘기하는데 테드야. 아하 그러면 이분은 테드야. 이 사람은 테드야 하고 소개하는 거겠죠. 그러고 This is Mac. 이 사람은 맥이야 하고 소개했어요. 그런데 Ted, w h e s Mac? 테드랑 맥이가 결혼한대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우리, panics, e words 그리고 this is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만났던 side w o r d 는 there are라는 뜻이었어요. there are는 무엇이 있다라는 뜻이었는데요. 하나일 때는 there is를 썼고요. 여러 개일 때는 There are 를 써줬습니다. 그래서 There is a jet. 제트기가 하나 있다. 그리고 사람이 여러 명 있다 할 때는 There are men 하고 얘기해 줬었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스토리 함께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jet. There is a jet. There are men on a jet. A hen. There is a hen. There is a hen in a mat. Good! A jet. 제트기 하나. There is a jet. 제트기 하나가 where is, 있다. There are men on a jet. 제트기에 누가 있어요? 그렇죠. There are men. 여러 사람들이 있다. A hen. 암탉 한 마리. w h e r e is a hen. 암탉 한 마리가 있다. w h e r e is a hen in a net. Net. 그물망에인 안에 There is a hen 암탉 한 마리가 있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단모음 소리 이와 사이버스 This is There is There are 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친구들 다 기억나나요? Super 그러면 우리 내일은 단모음 소리 i. 낫았죠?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everyone.